코털 제모하면은 안 되냐 물어보시는데, 이제 되고 안 되고의 개념은 아니라 이제 좋고 안 좋고의 개념인데, 저는 실질적으로는 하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코털을 저번에 말씀드렸는데, 코털은 결국에는 모든 거는 혈관과 연결되어 있죠. 이 코라는 부분의 혈관은 일부가 뇌랑 연결돼 있어요. 그래서 문제는 털을 뽑았을 때 그 털 끝에 있는 모낭에서 염증이 일어나거든요. 머리카락이건 뭐 겨드랑이 털이건 다 모낭염이 일어날 수 있어요. 그 염증이 자칫 잘못하면 뇌로 가면 큰일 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코털을 저 같은 경우에는 코털 정리기 갖고선 삐져나온 것들만 조금 정리하는 정도이고요. 막 대놓고 막 전체를 다 자르려고 하는 거는 솔직히 말하면 바람직하진 않습니다. 그리고 코털의 기능이 또 있어요. 큰 먼지들을 좀 제거하는 필터 역할을 하거든요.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아니에요. 먼지가 워낙 우리나라가 많기 때문에 별거 아닌 게 큰 도움이 될 수 있어요. 그래서 특히나 나이가 많으시거나 폐가 좀 안 좋은 분들은 코털은 안 자르기를 제가 권유드립니다.